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가 아홉, 열 개? 열 개인데?
저도 뭐 성주 쪽에서 참외 쪽에는 마이스터 일기 지정자. 참외를 꼭지에 자르기 전에 참외를 좌우로 디비봐야 돼. 뒤적이 봐야 전체적으로 완전히 익은지 안 익은지 표가 나는데, 스티로폴 공갔을 때는 참외 색이 바닥부터 익어 올라오거든. 그렇기 때문에 위에 이 부분만 완전히 익은 표시 나면 바로 가위질해도 아무 지장 없어.
그 이 참외는 이렇게 떨어뜨려도 잘 안 깨집니다. 보통 참외 떨어뜨, 떨어뜨리잖아요. 예, 이때 잡, 가갈 때 잡수세 안 깨져요. 이 정도 되면은 한 이 미터 되겠죠?
네.
이 미터. 어느 정도에서 깨지는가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참외 색 보세요.
와.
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참외가 붉은 색을 많이 띠고 있어요, 지금.
그게 좋은 거예요?
그렇죠? 눈, 첫째, 눈으로 보니까 소비자는 눈으로 먹으니까.
아, 눈으로 보니.
모두싹을 넣어서 그런지 그 참외 색상도 좀 진하고 그 맑게 나는 것 같아요.
어.
예년보다도. 첫째, 저 아직까지 총채벌레가 안 보여요.
어.
그래서 뭐 모두싹을 간주해서 그런지 이 병해충도 현저하게 지금 그 관찰이 안 되고 있고, 흰가루도 지금 다른 농가들은 지금 발병했다 그러는데 아직까지 저 같은 경우는 흰가루도 어 아직 눈에 안 띄고 그렇습니다.
아니, 깨끗한데요, 진짜? 잎이?
예, 흰가루가 그렇게 많이 걱정했는데 모두싹 두 번 간조하고 해서 그런지 아직까지 흰가루 병반이 없어요.
모두싹 뭐 쓰셨어요? 사종 쓰셨어요? 아니면 유기농 쓰셨어요? 빨간 거?
노, 녹색.
녹색? 아, 녹색.
앞으로 뭐 모두싹처럼 이런 좋은 제품들이 농가들에게 많이 보급되면은 아마 농사 짓는데도 조금 쉽고 그 약도 덜 첨으로 해서 또 안전한 먹거리 생산하는데 일조를 하고, 하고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참 좋은 것 같아요.
지금은 땀나고 힘들어도 기분은 좋으시겠어?
그렇죠. 이제, 이제, 빨, 그, 품질이 안 좋으면은 빨리 해 떨어져라, 날 저물어라 이렇게 하는데 지금은 조금은 더 따고 싶어가지고 해 좀 늦게 저물으라고 지금 하고 있잖아요. 저희 공선장이 비파괴 휴대용 당도 검사기인데 재니까 어떤 참외도 딴 거는 몰라도 당도면에서는 못 따라요.
십칠 점 칠.
십칠 점 칠 브릭스.
칠곡 참외. 그죠?
칠곡 벌꿀 참외.
칠곡 벌꿀 참외.
예, 최고입니다.
아, 최고입니까? 먹어보겠습니다.
그 씹는 소리 한번 보세요. 아삭아삭아삭 소리가 들리잖아요.
두께가 굉장히 두꺼워요.
살이 두껍죠.
예. 이야, 그래서 아까 식감이 좋았나봐, 더.
그리고 다른 참외 두 개 먹을 거 한 개 먹어도 그 양이 보충이 됩니다. 살이 두껍기 때문에.
음.
그 이 참외는 이렇게 떨어뜨려도 잘 안 깨집니다. 보통 참외 떨어뜨, 이렇게 떨어뜨리잖아요. 이, 이때 잡, 가갈 때 잡수세 안 깨져요.
어.
어, 딴 참외 같으면 쫙 가, 금이 갑니다, 이거.
더, 더, 더 높이, 더 높은 데서. 예.
깨, 깨지면 안 나가고, 그거는.
예.
한번 보세요. 안 깨집니다. 그렇죠?
어, 신기하네. 다시 한 번.
제 키가 일 미터 육십오거든요.
예.
요 정도 하면 한 일 미터 정도 될 거예요, 참외.
예.
여기서 제가 지금 낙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제가 봤을 때는 일반 참외는 백 퍼센트 다 박살나든지 반 갈라져요. 금이 갈 거예요. 자, 자, 깨지면 저희 전밭에 있는 참외 다 드리겠습니다. 안 깨졌습니다.
와.
그렇죠. 이 정도 되면은 한 이 미터 되겠죠?
네.
이 미터. 어느 정도에서 깨지는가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야, 이 미터에서는 깨졌다.
이 미터는 깨지네.
<laughs> 이 미터에서는 깨졌습니다.
그럼 이 미터 오십.
근데 이 봉거리가, 이 봉거리가 참외 안 따는 나는 이 미터에서 떨어뜨렸거든요. 아, 이 미터, 이 미터에서는 이 미터 이십에서 낙하했을 때는 이렇게 깨어졌습니다. 깨어졌는데, 그, 육질이 뽀하면서, 그죠?
야, 안에 봐봐.
이거, 예, 탐스럽죠?
야, 대박 났는데 이거 두께가, 이 두께가
예. 예, 이 미터에서 깨어진 참외입니다. <laughs> 일 미터에서는 절대로 안 깨어지는 참외.
와, 일 미터 한 사십 정도에서 떨어뜨려 보겠습니다. 다시요. 아니 무슨 이게 공 같아, 공. <laughs> 이게 공이야, 공. 이런 차이 보셨습니까? 이 미터 과연 하나, 둘.
뭐, 보입니까?
오, 안 깨졌어.
어, 안 깨졌다, 안 깨졌다. 아까 그거는 커가지고 정통으로 떨어져가 깨졌지, 안 깨졌다.
안 깨졌어, 안 깨졌어. 야, 안 깨졌죠? 포스 맞아요?
네, 맞습니다.
아, 이 미터에서 안 깨진.
아, 이거는 뭐 참외가 네. 달린 상태가 아니고
와. 아, 도대체 몇 개 한번 세봐야 되겠어. 위에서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가 아홉, 열 개? 열 개인데? 이런 건 처음이신 것 같아요.
집게가 안 씹어요.
여기서부터 이건 뭐? 이건 뭐라고 그래야 돼, 이런 걸?
연속 쳤다.
이건 뭐?
근데 이 야방 같은 경우는 거의 착과수 조절이 좀 덜 돼, 덜 되고 또 농약 해로를 입게 되면 착과수가 착과 시기가 굉장히 힘든 상태인데도 지금 금년은 절간 짧지 또 뭐 농약 피해가 없으니까 착과가 아주 자연스럽게 잘 된다고 봅니다.
네.
모두 싹을 써가지고 총대 때문에 썼는데 위에로 총채도 지금 번식력도 엄청나게 줄었고 또한 흰가루가 지금 우리는 흰가루 내병개 품종이 아닌데 흰가루도 엄청나게 지금 번식력이 약해졌다고. 확실히 그걸 왜 느끼나 가면 약을 지금 같으면 바깥 환기 시기 시작하면 흰가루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보통 한 십오 일에 두 번 정도는 농약 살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여태까지 금년 들어가지고 딱 두 번밖에 흰가루 약을 안 쳤거든요. 그거를 봐서는 흰가루 예방에는 엄청나게 효과도 있고 또한 총채도 발병률이 엄청 낮아졌는데 요 마디 간격이 거의 오 센티미터 내외밖에 안 된다고.
예, 예, 마디가 짧게 푸는.
예, 금년에는 일월 달부터 이월 달까지 계속 날씨가 흐린 날씨가 없어가 대부분 농가가 아마 이 마디 길이가 한 뼘씩 빠졌어.
네, 미세먼지도
예, 그렇, 그렇지. 그래가 가분무가 되는데 모두싹 두 번 엮고 나서 계속 우리 거는 지금 마디 절간이 굉장히 지금 짧게 벗어나거든요. 제가 볼 때는 지금 모두싹 가지고 거의 사용하신 분들은 뭐 또 입에서 입으로 엄청나게 전파되지 않겠나 봅니다.
Here we go.